다음 질문은 우리 엘엔지 관련돼서 좀 질문 드려볼까 합니다. 미국 에너지 인프라 기업 셈프라 인프라스트럭처가 텍사스 포트 아서 엘엔지 시설 이 단계에 대한 최종 투자가 결정이 났습니다. 백사십억 달러 규모의 확장 사업을 추진을 하는 건데 이로 인한 한국 조선 기자재들의 수혜가 이어지지 않을까라는 게 제 궁금증이거든요.
어, 조선 기자재 업체는 분명히 수혜긴 수혜죠. 그러니까 이, 그 이천삼십 년에 들어가는 거죠. 이천삼십 년 정도 되는 거니까 아마 이천삼십 년 되면은 미국에서 엘엔지 배들이 엄청 나올 거니까 조선주는 사실 좀 빠졌으면 좋겠어요. 사게. 엘엔지 관련된 거에서 value chain을 잘 타면 앞으로도 중소형사들 중에서는 못다 이룬 꿈을 이루는 종목들이 나올 거다라고 분명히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CAPEX 투자를 잘 보셔야 돼요. CAPEX 사이클이기 때문에 그런 공시들 나는 종목들을 유상증자가 아닌 이상, 유상증자한다 그러면 받아도 되거든요. 지금 생각에는 CAPEX 사이클을 위해서 유상증자 한다면. 근데 그게 아니라고 해도 CAPEX 투자를 많이 하는 종목들은 볼 필요가 있겠다. 그리고 엘엔지는 어쨌든 지금 카타르가 가장 핵심이에요. 미국은 이미 다 나오기로 한 것들을 내보낸 겁니다. 근데 카타르가 이제 지금 키를 쥐고 있는 거거든요. 카타르가 여기서 미국하고 전쟁을 불사할 거냐, 아니면 정말 적당한 수준에서 조금 양보하고 자기도 챙길 거 챙길 거냐, 이제 이게 핵심인 것 같아요. 근데 전쟁을 불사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 왜냐하면 요번에 이스라엘이 카타르를 때렸거든. 미국을 이제 더 이상 중동의 평화 유지자로 안 볼 가능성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그러면 자기들도 살기 위해서 목적지 조항이나 이런 것들을 없애버리면서 더 발주를 하고 가격을 낮추면서 엘엔지 전쟁이 나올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 그러면 선주들이 운송비를 어떻게 어, 가져갈 거냐, 그러면서 발주가 어떻게 될 거냐, 그거에 대해서 눈여겨봐야 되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보자. 그리고 조선주는 수주 나오면 사면 돼, 솔직히 말하면. 그리고 수주 나오면 뭐 하루 이틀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올라가는 거 그거 신경 쓰지 말고 그 다음 건에 있는 value chain 하단에서 사면 되고. 아니 세진중공업 잘 먹었잖아, 그죠? 오픈 방송에서도 좀 많이 얘기했던 거잖아요, 그죠? 공부 조금만 하면 다 알 수 있는 거잖아, 그죠? 지금은 이미 많이 value가 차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수주가 터져주면 그 다음부터는 또 딴 얘기가 되죠. 근데 아마 이십팔 년, 이십구 년 슬롯이 채워질 거기 때문에 지금 뭐 컨테이너선이나 이런 것도 상당히 좋아요. 그래서 조선 기자재 중에서 shortage 나는 것도 좀 봐야 되거든요. 예를 들어서 왜 멀쩡한 배를 갖다가 폭파시키고 해체시킨 다음에 왜 새로 배를 지을까? 그것도 뭐 컨테이너 사천 티유, 뭐 만 티유 이하 되는 조그만 배들, 그 다음에 벌커선도 그렇고 그런 것들 왜 그렇게 할까 고민해 보시면 그게 어 기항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엔진이 너무 폐수를 많이 하고 거기에 대해 이제 과태료를 때려 맞으면 그냥 운용비가 너무 많이 들어가니까 배를 바꾸는 게 낫다, 이렇게 하면서 배를 바꾸면서 들어오니까 도크는 어쨌든 채워지는.
음.
지금 만약에 미포조선하고 현대중공업 합병 안 했으면 난 미포조선 찍으라고 얘기했을 거야. 과, 과감하게 얘기했을 거야. 근데 합병돼 버렸잖아. 군함 들어오지. 군함도 요번에 수리조선 들어온 거 보시면 알잖아요. 사만 톤급 정도 되죠. 우리는 뭐 만 톤에서 이만 톤급이 군수지원함인데 자들은 항모가 있기 때문에 사만 톤이 들어가거든요. 사만 톤이면 어느 정도냐면 이십칠 층에서 삼십 층짜리 빌딩이 서 있는 건데 그 길이가 한 이백오십 미터 정도 된다고 보시면 돼요. 저쪽 한강변 가다 보면 아파트 장벽처럼 세워놓은 거 있거든요. 그거보다 훨씬 높은 거야. 그런 배를 수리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그거 들어오지. 거기다가 중소형 선박들, 컨테이너 조그만 것들, 벌커선 이런 것들 수주 또 엄청 터지지. 그러니까 거기에 뭐가 쇼티지가 나겠어. 아니 배에 무조건 들어가는 게 엔진 아니요. 엔진 들어갈 거고 거기에 블록은 다 들어가고 선실 다 들어갈 거고. 그럼 걔들은 논하는 거네. 근데 그거는 이제 경쟁업체들이 많으니까. 그럼 그동안 수주 못 받은 애들 있잖아요. 에스케이 오션 플랜트나 뭐 이런 애들 어디 저기 가갖고 해상 뭐 구조물 뭐 어? 저기 풍력 타워에 자켓이나 만들고 floating 만들고 뭐 거기다 시설 투자 한다고 거기서 뭐 갖다 놓고 삼강 엠엔티인가 그게 옛날에 그 저거 내가 좋아했던 거 거기, 거기가 옛날 이순신 장군 했었던 당포 당항포 뭐 이렇게 하면서 제일 차 일 차 임진왜란 때 갔었던데 그때 기지였었던 거기거든요. 그게 좌수영과 우수영 다 알죠? 거기에 보면 다 옛날에 막 그 신라 이전부터 시작해갖고 거기 다 배 짜는데, 어? 배 내, 내는 거기야. 그, 근데 거기에 이제 한 오십만 평 해가지고 터 벌려놓고 이제 좋다, 이제 신재생에너지 자켓 한번 받아보자라고서 또 골리앗 크레인 갖다 놓고 막 두들겨 박아놨는데 뭐 완전히 그, 완전히 날라가버렸지. 나가리가 돼버렸지. 대, 대통령 바뀌면서. 그러니까 그거 지금 빨리 바꿔가지고 이제 가는 거거든. 그러니까 그런 것들, 그 다음에 데크 만드는 것들, 뭐 큰 돈은 안 돼도 그런 것들은 어쨌든 나오면, 내용 나오면 먹을 게 분명히 있을 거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유상증자 조심하시고.